감자!
요즘 야식을 이빠이 드시네요. 입맛이 좋나봐요.
입맛이 좋은 게 아니라 살려고 먹는 거예요. 예? 저 같은 사람은 살려고 먹는 겁니다. 살려고. 고기는 숯불고기지. 고기 안 넣으려고 그랬는데. 상태가 안 좋은 것들 골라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소금 한 이 정도? 이 정도? 안 보이나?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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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정도? 자, 한 방, 한쪽, 한쪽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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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이 정도 치고. 저희 어머니께서 직접 사오신 묵은지를, 아, 내가 사왔구나. 직접 사왔어요. 직접 담근 건 아니고. 자, 설탕을, 자, 설탕을, 설탕을 약간 군둥내를 없앤다 그러죠? 차! 후추를, 통후추를 좀 넣고, 여기다가 살짝 이제 약불로 하면서, 이제 초보들이 이거를 밥을 돌려가지고 해요. 아주 잘못된 행동이에요. 이건 그대로 넣어야 돼요. 볶음밥 할 때는. 자, 그대로, 그대로 넣습니다. 자, 이 기름에 스며들게. 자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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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불을 살짝 줄이고, 자, 여기다가 김치 국물을 살짝 넣어요. 아, 사온 거라 그런가 국물이 없네. 국물은 원래 필요 없어. 안 넣어도 돼. 자, 판다 굴소스를 갖다가, 오, 오, 많이 넣어버렸다. 오메, 괜찮아. 딱 이 정도만 필요하다 했어. 그렇지? 딱 이 정도. 그렇지. 딱 이 정도만. 이게 모르시는 분들이 색깔이 왜 이러냐 그러는 분 있는데, 굴소스는 색깔을 떠나서 맛이, 맛하고 향을 돋구어줍니다. 어, 너무 맛있게 됐네. 굴소스에다 볶았어요.
먹고 살쪄서 운동해야 돼. 살려면. 계란 튀겨서. 아, 안 되겠다. 음! 음! 아! 아, 아. 아, 아, 아. 와, 굴소스, 진짜. 참고로 난 계란 반숙하는 거 되게 안 좋아해. 아주 잘못된 행동. 계란은 완숙이야. 계란이 터져가지고 내 스타일이 아니네. 아, 너무 맛있다. 아, 나 내일 컨텐츠 할 거 찾아야 되는데, 개 같은 거. 아, 스트레스 받네. 뭔 말인지 모르겠어. 코로 들어가는지, 입으로 들어가는지. 저거 팬 다 망가져서 엄마한테 혼나겠다. 내 건데, 이거? 이거 팬 다 내 거야, 여기 있는 거. 후라이팬이랑 냄비 다 내 거야. 내가 다 샀어. 계란을 안 먹어. 계란 맛없다.